아, 이거 깨진 거 쓸 수 있겠지? 좀 깨졌는데 아, 아까운데. 이번에 마지막 여행이 될 수 있어가지고 캐리어를 하나 더 사기가 아깝다고 그래야 되나? 아, 그리고 지금 머리가 너무 많이 길었습니다. 재작년 9월에 잘랐나? 9월에 엄청 짧게 한번 자르고 한 번도 안 잘랐어요. 2년 조금 넘게 한 번도 안 자르고 기르고 있는데 스페인 가기 전에 한번 자르고 가야 될지 그냥 가야 될지. 아, 지금 너무 길어. 너무. 아무래도 잘라야겠지? 아, 자르자. 아, 지금 공항에 갇혔어요. 아, 진짜 비행기 또 결항됐습니다.
No.
No? 우리 프랑스에 오고 지금 우리는 호텔에 도착하고. 오케이, 오케이. 얍. 호텔이 공항 안에 있나요? No, no. Out. 아, 호텔 앞으로 데려줄 버스를 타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Tomorrow.
Tomorrow?
Yeah. <laughs>
<laughs>
Yesterday, two cancel. And Korea.
This is a bottle of water and a shirt. Yeah, sorry.
You are very kind. <laughs>
<laughs> Thank you.
아, 목 탄다. 픽업 버스. 아, 오케이, 오케이.
Yes, it's between your bus.
Between?
You have one breakfast and one dinner. Your meal.
No lunch?
Yeah.
<laughs> Yeah.
<laughs>
You are very kind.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laughs> Bye.
여기 맞아? 프랑스 입국 심사를 해버렸어. 그래서 일단 버스부터 탈게요. 그 공항 픽업 버스 온다고 그러니까. 호텔 픽업 버스? 야.
Straight?
Straight, okay.
After fast food.
아, sorry. 호텔 픽업 버스 where is Straight?
Yeah, that way. Straight. Yeah.
Okay.
Last gate, then you.
Long. Okay, thank you. Excuse me. Okay, hotel.
It's Air France, you see the logo N.
N.
You wait there, we'll come for you there.
And wait.
You wait there, yes.
Yeah, thank you.
What?
Okay?
Yes.
Okay, okay. 비행기 호텔 주는 Sorry? Tomorrow?
Tomorrow.
Tomorrow to pick up bus? Yeah, every time?
Yes. Tomorrow here?
Here?
Where will we meet tomorrow?
Yeah, 어디, 어디?
Oh, right there.
여기 저기.
Right in front. Right in front.
아, thank you.
Thank you.
Vais a ver la tarjetita, ¿de acuerdo? Os van a pedir el número de habitación.
<laughs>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어젯밤에 이제 네덜란드 항공을 타고 네덜란드를 경유했다가 이제 마드리드를 가는 일정이었어요. 어젯밤 10시 반 비행기인데 낮 12시? 그때 이제 취소 문자가 왔더라고요. 비행기가 이제 결항됐다고 당일날에. 다행히 한국 고객센터가 있어가지고 바꿔준다고 하더라고요. 에어프랑스 항공으로. 원래 밤 10시 반 비행기에서 다음날 아침 8시 반 비행기인가? 바꿔서 이제 프랑스 경유하는 걸로 해서 이제 가는 건 일정이었는데 프랑스에서 또 마드리드 가는 게 이제 결항이 됐습니다. <laughs> 프랑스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호텔이랑 이제 뭐 식사 제공해 준다고 그래서 일단 왔는데 뭐 방법이 없잖아요. 제가 뭐 거기서 이제 뭐 비행기가 없다는데 어떻게 제가 뭐 이제 보상은 나중에 이제 보상 처리를 할 예정이긴 한데 아침 9시 비행기가 풀이라고 그래가지고 1시 비행기 타고 마드리드로 갑니다. 근데 마드리드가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마드리드에 볼 일이 없습니다. 세보 마드리드라고 되게 좀 유명한 이제 미슐랭 레스토랑이 하나 있는데 거기를 원래 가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취소를 했고 결항 사유도 모릅니다. 이제 네덜란드 항공 쪽에 제가 어저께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결항 사유가 뭐냐니까 이게 외항사기 때문에 본인도 직접적으로 이제 전달받은 내용도 없고 해가지고 정확한 사연은 모른다. 오늘 아침에 이제 비행기 탈 때도 에어프랑스 쪽 이제 직원분한테 여쭤보니까 모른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객센터에서 모른다고 그러고 공항 직원들도 모른다고 그러면은 난 어떡하냐라고 했더니 아 근데 자기네들도 이게 뭐 직영 뭐 직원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직원분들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결항 사유를 어떡합니까? 나중에 보상 처리 해가지고 받으라고 하시는데 아 뭐 호텔에서 뭐해 여기서 씨. 밥 먹으러 나가겠습니다. 7시에 밥 준다고 그래갖고 아씨 무슨 수영도 아니고.
Thank you.
나갑시다. 9시에 셔틀버스가 온다고 그러는데 지금 8시 35분이거든요. 22시간 만에 파리 탈출 성공. 비행기 내리자마자 1시간 30분 안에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짐이 30분째 안 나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요 지금. 다행히 지금 유럽에서 유럽으로 이동하는 거라 입국 수속 이런 거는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짐만 찾고 바로 나가면 되는데 T2 터미널이라서 T4까지는 또 환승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1시간 있다가 이제 버스 놓치면은 오늘도 하루 날리는 거라 40분 있다 버스 타야 되는데 아 제발. 뭐야 나온다 나온다.
티포, 티포. 환승버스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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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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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지나가요, 지나가요. 오, 오.
Have your boarding pass or flight ticket or authorization on hand. Thank you.
아, autobús. Ah, perdón. Autobús uno?
Sí.
Ah, vale.
¿Autobús a dónde?
Ah, Alsa.
A uno.
Ah, sí, vale, gracias.
Vale.
Ah, también.
¿Los dos?
Sí, sí.
Vale.
Alsa, yo, Vitoria, yo.
Bilbao. Vitoria, yo también.
Vitoria, ah, también.
También, también.
<laughs> 따라가야겠다, 따라가야겠다. 저랑 같은 버스입니다, 저도.
Ah, cerrar.
아, 야.
Para que no se lleven la maleta.
아, 야.
No, no, no creo que.
오케이. Café con leche, 라떼, 라떼. 어우, 비토리아라는 도시에 내렸습니다. 아, 마드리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4시간 10분 걸렸네. 되게 크다, 버스 정류장이. 아니, 생각보다 비토리아라는 데가 좀 큰 도시인 것 같더라고. 이제 뭐 최종 목적지가 비토리아는 아니고 사라우츠라는 이제 스페인 북부 소도시를 갈 예정인데, 마드리드에서 사라우츠까지 직통으로 가는 버스가 없어가지고 이 비토리아라는 도시에서 환승해서 갑니다. 환승까지는 1시간 20분 정도 남았고요. 1시간 20분 동안 밥을 먹을까? 오늘 제대로 된 끼니를 아직 못 먹어가지고. 터미널 앞에 뭐가 없네? 배고픈데? 아, perdón? Hay restaurante está cerca?
No sé, es que yo no soy de Vitoria, yo no soy de aquí.
No. Ah, sí. <laughs>
No sé. Dentro hay cafetería.
Ah, dentro.
Así, aquí mismo.
Ah.
Hay cafetería y bar. Ahí puede que te den algún pincho o algún sándwich o algo.
Ah. Ah, sí.
Sí, aquí dentro.
아, vale, vale.
Vale.
그래. 아, 여기 식당 왔는데 10시까지 하네요. 지금 9시 반이거든요. 아, 일단 가자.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오씨, 다 정리했어? Hola. 아, para comer? No. 아, ¿puedo beber?
Para beber, sí.
Cerveza? Sí. 2.7유로? 아, 배고파, 씨. 먹을 게 없네. 싹 다 비었네, 먹을 게.
Disculpa.
아, 별로?
You speak English?
No.
You are Japanese?
아, 코리아.
Korea?
Sí. No me importa. Sí.
아, esto, esto.
Okay.
Ya.
Thank you. Thank you.
Ya, gracias. Chao. <laughs> 갑자기 유튜브 채널 물어보셔가지고 알려드렸는데 이게 구독자 보면 실망할 수 있던데. Ya, tengo pregunta.
Sí.
¿Hay restaurante está cerca?
Sí, hay, pero los tienes en la avenida, ¿vale? Es cruzando por aquí, hay la avenida que baja hacia abajo.
Ya. Ya.
Todas esas aceras son restaurantes, tienes bares y restaurantes.
Ah, cerca?
Pero son 5 o 10 minutos desde aquí.
5 minutos. Vale, gracias. 5분 정도 걸어야 되네. 왕복 10분? 포기하자. 여기서 45분을 버티고. <laughs>
¿Para comer algo? ¿Un euro para comer algo?
아, no hay, no hay dinero.
No hay.
아, 돈 달라고 하시는데 진짜 저 돈이 없습니다. 지금 환전도 못하고 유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밤 12시 다 돼가는데 내리긴 내렸는데요. 아, 너무 먼데 숙소가 큰일 났네요. 지금 오프라인 map 보고 가고 있는데 GPS가 잘 안 잡혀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 방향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좀 추워 죽겠는데 지금 반바지 입고 있는데 너무 추워. <laughs> 도시 분위기가 되게 정갈하다. 이거 완전 소도시거든요. 30분? 30분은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추워. 일단 너무 추워가지고 카메라를 끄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좀 빠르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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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짐 끌고 15분 걷다 보니까 추위가 싹 가셔가지고 다시 카메라 켰습니다. 15분 동안 걷는데 사람 한 명 안 보이고 차 한 대 안 지나갑니다. 진짜 조용하다 여기. 아무것도 없어 진짜. 근데 다행히 도시 분위기가 무섭진 않아요. 어? 비 온다. 큰일 났다. 비가 점점 옵니다. 뛰어가야 돼. 와, 망했다. 갑자기 비가 와, 다 와서. 뛰자, 뛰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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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Hola. Gracias. 나무 정훈 오. 오. 저는 무사히 사라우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시간이 지금 아침 7시 반이니까 한국에서 제가 집에서 4시에 나왔으니까 새벽 50시간 반 만에 숙소 도착. 와, 지금 정리할 겨를이 없네요. 비행기 두 번의 결항, 그리고 파리에서의 22시간 탈출기. 여기서 끝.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asta luego.